조선일보가 이 사람을 보도한 의도는 무엇인가? 사람들도 변화의 움직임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칭찬입니다. 이 사람은 잘해. 이 조선일보가 봤을 때 다음 시장이 누구일지 모르겠다 같은 부분이 있어요. 오세훈이는 나가리가 될 것 같다가 있을 거라고 봐요. 이거. 응원하는 생각은 없어요. 이 좀 어떻게 보면은 그냥 그런 좋은 기사는 써주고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들의 머리 안에는 싸움을 붙이라 같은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이 사람이 잘하니까 요런 기사를 써도 뭔가 화가 없으니까도 있지만 이 민주 그 진영 안에도 서울시장이 되고 싶은 사람들이 되게 지금 많죠. 출사표를 낸 사람들이. 그래서 어떤 그런 싸움을 붙이고자 하는 효과 이런 것도 없지는 않은 걸로 보여집니다. 약간은 좀 불안감 조성이라고 해야 되나? 예, 어떤 판을 조금 이렇게 그 잔잔한 물에다가 돌을 던지는 효과라고 해야 되나요? 솔직히 말해서 이재명 대통령은 이분이 시장이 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을 두고 있지는 않다고 보여집니다. <laughs> 네, 일단 자기 할 일에 바쁘다. 이 본인 할 일에 바빠요. 그러니까 이분이 서울시장이 되게 내가 만들어야지, 지원해야지 이런 생각은 아니시죠. 그냥 어떤 현실적인 생각을 하십니다. 상당히 현실적인 생각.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일을 해줄 사람. 이분이 어떤 행정 능력이나 살림살이나 이런 건 잘할 사람이라는 생각은 하고 계시는 것 같고, 또 요 카드는 많이 계산적인 카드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부분에 있어서 당 내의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것도 작용을 하겠지라는 생각을 좀 거리를 두고 보시는 것 같아요.